이번 시간에는 온도계를 가지고 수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온도계의 눈금과 기준이 되는 점 영을 표시했습니다. 여러분, 사계절 중 가장 더운 계절과 가장 추운 계절은 언제인가요? 그리고 그때마다 온도계의 눈금은 어떻게 변할까요? 온도계의 눈금 옆에 사계절의 평균 기온에 맞게 계절들을 적어봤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여름이 제일 덥다는 것과 겨울이 제일 춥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계절의 평균 기온과 비어있던 눈금들을 채워봤습니다. 날씨가 더워질수록 눈금의 숫자가 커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날씨가 추워질수록 눈금의 숫자는 작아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세로로 세워져 있던 수직선을 가로로 눕혀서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영보다 큰 양수를 보면 영보다 오 점 일만큼 큰 수는 양의 오 점 일, 영보다 십 점 이만큼 큰 수는 양의 십 점 이. 이처럼 양수는 오른쪽으로 갈수록 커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영보다 작은 수, 음수 쪽도 살펴보겠습니다. 영보다 오 점 일만큼 작은 수는 음의 오 점 일, 영보다 십 점 이만큼 작은 수는 음의 십 점 이. 이처럼 음수는 왼쪽으로 갈수록 작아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양수든 음수든 상관없이 수직선의 오른쪽에 있는 수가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큽니다. 반대로 수직선의 왼쪽으로 갈수록 수가 작아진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양의 오 점 일과 양의 십오 점 삼을 비교하면 양의 십오 점 삼이 양의 오 점 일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더 큽니다. 반대로 음의 십오 점 삼과 음의 오 점 일을 비교하면 음의 십오 점 삼이 더 왼쪽에 있기 때문에 음의 십오 점 삼이 더 작습니다. 영보다 오른쪽에 있는 수 양수는 영보다 크고 영보다 왼쪽에 있는 음수는 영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양수는 항상 음수보다 크다는 사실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의 대소관계나 수의 범위를 나타낼 때 등장하는 기호가 있는데요. 그 기호가 바로 부등호입니다. 이 부등호는 실생활에서 자주 찾아볼 수 있는데 그 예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터널이나 다리 밑을 지나갈 때 높이 제한 표지판을 본 적 있나요? 높이 제한 표지판은 어떤 역할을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높이가 일 점 오 미터인 불도저가 왔습니다. 과연 이 불도저는 다리를 통과할 수 있을까요? 네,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두 번째로 높이가 이 미터인 버스가 도착했습니다. 이런, 일 점 팔 미터인 다리를 통과하지 못하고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마지막은 높이가 일 점 팔 미터인 트럭입니다. 아슬아슬하지만 다리를 지나갔습니다. 높이 제한 표지판을 부등호를 사용하여 나타내보면 미지의 수 x는 일 점 팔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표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높이가 일 점 오 미터인 불도저와 높이가 일 점 팔 미터인 트럭은 무사히 통과했지만 높이가 이 미터인 버스는 다리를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안전을 위해 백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사람들만 탑승을 허가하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키가 백팔십 센티미터, 키가 백삼십오 센티미터인 사람들은 과연 탑승을 할 수 있을까요? 백삼십오 센티미터 이상이다라는 문구는 미지의 수 x가 백삼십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부등호를 이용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 따라서 키가 백팔십인 사람뿐만 아니라 키가 백삼십오 센티미터인 사람도 탑승을 할 수 있습니다. 부등호는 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기호로 수의 범위를 나타낼 때도 사용합니다. 부등호는 x는 a보다 크다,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 x는 a보다 작다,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와 같이 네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이 네 가지의 부등식은 각각 x는 a 초과이다, x는 a 이상이다, x는 a 미만이다, x는 a 이하이다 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x는 a보다 작지 않다라는 것은 x는 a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x는 a보다 크지 않다라는 것은 x는 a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뜻과 같은 뜻입니다. 이처럼 한 부등식을 읽어주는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문제를 풀 때 주의하기 바랍니다.
문제를 풀면서 내용을 정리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 부등호를 이용하여 크기 비교를 하라는 문제. 일 번, 양의 영 점 팔과 삼분의 오를 비교해 볼까요? 양의 영 점 팔은 양의 부호 플러스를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영 점 팔과 삼분의 오를 비교하면 됩니다. 영 점 팔은 일보다 작고 삼분의 오는 일보다 크기 때문에 영 점 팔은 삼분의 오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양의 영 점 팔도 삼분의 오보다 작습니다. 이 번 양의 사분의 구와 음의 삼 점 칠은 양수와 음수의 비교입니다. 양수는 항상 음수보다 크기 때문에 양의 사분의 구는 음의 삼 점 칠보다 큽니다. 삼 번 음의 일 점 사와 음의 구 점 일을 비교해 볼까요? 음수끼리 비교는 조금 까다로울 수 있지만 수직선을 떠올리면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음의 일 점 사가 음의 구 점 이보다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 번 영과 이 점 일을 비교하라는 문제. 양수는 항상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점 일은 영보다 큽니다. 마지막 오 번 음수는 영보다 작다는 걸 기억하고 있죠? 따라서 음의 이분의 일은 영보다 작습니다. 하나 더 연습해 볼게요. 보기 일 번 x는 삼보다 크다는 것은 x쪽으로 입을 벌려 나타냈기 때문에 맞는 보기입니다. 보기 이 번 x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 x가 마이너스 오보다 작다는 것은 마이너스 오가 더 크다는 얘기죠. 따라서 마이너스 오 쪽으로 입을 벌려 나타내면 됩니다. 보기 삼 번 x는 십일보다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다는 보기 일 번과 비교하여 같다라는 단어가 추가된 문장입니다. 따라서 같다는 의미를 갖는 기호, 등호를 붙여주면 됩니다. 보기 사 번 x는 마이너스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같다는 보기 이 번과 비교하여 같다라는 의미가 덧붙여져 있습니다. 따라서 부등호 아래에 등호를 덧붙여주면 됩니다. 부등호는 크다는 초과, 작다는 미만, 크거나 같다는 이상, 작거나 같다는 이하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초과는 크다는 뜻, 이하는 작거나 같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x는 음의 팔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다로 고쳐주겠습니다.
보기 육 번. x는 음의 이보다 작지 않고 육보다 크지 않다. 네, 작지 않다는 크거나 같다를 의미하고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를 의미하는 말이었죠. 따라서 보기 육 번은 맞는 보기입니다. 정리할게요. 유리수의 대소관계에서 양수는 영보다 크고 음수는 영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양수는 항상 음수보다 큽니다. 부등호는 수의 대소관계를 나타내는 기호로 수의 범위를 나타낼 때도 이용합니다. 참고사항입니다. 유리수끼리의 대소관계 파악이 어려울 때는 수직선을 떠올려 봅시다. 수직선상에서 오른쪽에 있는 수가 항상 왼쪽에 있는 수보다 큽니다. 부등호에 등호가 포함되는지 포함되지 않는지도 잘 구분하도록 합시다. 초과 미만은 등호가 포함되지 않고 이상 이하는 등호가 포함됩니다. 끝!